네, 다음으로 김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민주 항쟁 이후 대한민국 대법원 판례는 고도의 정치행위로서 통치행위라는 개념을 인정하더라도 그러한 통치행위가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거나 법치주의를 위반한 것이라면 사법심사의 대상이 된다는 일관된 입장을 취해왔습니다. 내란을 옹호하는 통치행위로는 히틀러를 경험한 독일과 이란-콘트라 사건을 겪은 미국 등 세계적으로 실질적 추방된 지 오래입니다. 국민의힘의 소위 중진들이 십이 삼 계엄을 고도의 통치행위로 앞다퉈 옹호하는 것은 단순한 무지를 넘어 억지 논리로라도 극우표를 모아 자기 정치의 밑천을 만들자는 추악한 잔꾀입니다. 통치행위론도 어불성설이지만 통치행위냐 아니냐, 내란이냐 아니냐를 떠나 계엄 발동 자체의 위헌 위법성이 이견의 여지 없이 명백하여 탄핵 후 헌재에서 다른 결론이 나오리라 생각하는 국민은 없을 것입니다. 국민의 힘에 요청합니다. 국힘의 총의를 모아 윤석열의 즉각 사퇴를 요청하고 윤석열이 수용하지 않으면 국회가 힘을 모아 탄핵합시다. 간판을 파쇼 내란당으로 바꾸는 게 아니라면, 바꾸려는 게 아니라면 다시 자유투표를 막지는 않으리라 믿습니다.